조선시대 역사 알아보기 매직큐브 만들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큐브 네 개를 준비해 주시고 연결 스티커로 연결해 주세요. 연결 스티커 위에 스티커 일 번 제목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스티커가 바닥 쪽으로 오도록 백팔십 도 돌려주세요. 가운데에 네 개의 큐브를 놓아줍니다. 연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연결 스티커 위에 이 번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매직큐브를 위아래로 벌려주세요. 연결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삼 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매직큐브를 양쪽으로 벌려 네 개의 면이 나오도록 세워주세요. 연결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사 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매직큐브를 돌려 바닥면이 나오도록 합니다. 오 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다시 반대쪽이 나오도록 돌려주세요. 매직큐브를 위아래로 벌려줍니다. 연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육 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매직큐브를 양옆으로 벌려주세요. 연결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칠 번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매직큐브를 벌려 제목이 오도록 놓아주세요. 바닥면이 오도록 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팔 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조선시대 역사 알아보기 매직큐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시 가운데로 놓아주시고 돌려서 바닥 쪽으로 봐주세요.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와서 이번에는 위아래로 큐브를 벌려줍니다. 그리고 양옆으로 벌려주시고 다시 제목에서 마지막으로 바닥 쪽에 문구를 봐주시면 됩니다.